NASA와 빌게이츠 재단을 얘기를 좀 해보면서 실수와 학습, 교훈, 그리고 심리적인 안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따독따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실패의 좌절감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 성공하는 사람들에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분명히 공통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안정적인 심리, 심리적인 안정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는 빌게이츠재단, 그리고 우주 항공기술의 최선봉에 있는 NASA 예시를 들어봄으로써 여러분들과 얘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성공하는 기업, 성공하는 사람에게는 분명히 공통점이 있다. 직장의 학습 문화를 구축해라. 심리적인 안정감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먼저 NASA의 이야기 먼저 해볼게요. NASA는 오랜 세월 동안 성과주의 조직 문화의 표본입니다. 비록 NASA가 놀라운 업적을 쌓긴 했지만요, 곧 과도한 확신 사이클의 희생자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과도한 확신 사이클이란 게 뭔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사람들은 자신이 표준으로 삼는 운영 절차에 자부심을 가지고요, 자신이 늘 해오던 과정에 확신을 가집니다. 자신이 내린 결정이 결과를 통해서 타당성을 인정받았다고 우쭐하는 순간에 다시 생각하기에 기회를 놓쳐버리고 마는 것이죠. 이것이 곧 과도한 확신 사이클의 희생자라는 얘기입니다. 이 다시 생각하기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것을 하기 전에, 어떤 것을 실천하기 전에, 어떤 것을 생각하기 전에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라는 겁니다. 이 다시 생각하기는요, 학습을 중시하는 문화 이쪽에서 보다 더 쉽게 나타난다라고 해요. 사람들이 자기가 뭔가 알지 못한다는 걸 아는 거, 기존의 관행을 의심하는 거, 새로운 시도에 대해 호기심을 갖는 것이 표준입니다. NASA와 빌게이츠 재단을 얘기를 좀 해보면서 실수와 학습, 교훈, 그리고 심리적인 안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경영학 교수인 에이미 에드먼슨의 연구에서는 심리적 안정감이 높은 팀일수록 실수의 비율이 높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무슨 소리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팀 안에서는 신뢰의 뿌리가 높을 때, 그리고 그 깊이가 깊을 때 사람들은 자기 동료가 하는 일을 의심하지 않거나 자기가 하는 일을 이중점검할 필요성을 덜 느낄지도 모릅니다. 근데요, 각 팀에서 발생한 이 실수는 뭐였냐면 팀원들이 자기 스스로 자발적으로 보고한 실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얻은 자료를 분석하니까 놀라운 결과가 드러나죠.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는 팀이 다른 팀들보다 더 많은 실수를 보고했지만요, 실제로 저지른 실수는 다른 팀들보다 더 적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 실수를 자유롭게 인정함으로써 자신이 저지른 실수의 원인이 뭔지 배우고요, 이것을 제거함으로써 보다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팀, 그러니까 실수를 저지른 사람을 처벌을 하는 팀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런 팀을 가지고 있고 이런 속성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 어떤 모습을 보이냐면 자신의 실수를 숨긴다라는 겁니다. 그 바람에 잘못된 결과가 나와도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방할 수 있었던 실수를 사전에 막지 못한다는 거죠. 그들은 동일한 실수를 계속 반복합니다. 가장 중요한 요인은 바로 심리적인 안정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존중과 신뢰와 오픈 마인드의 분위기를 강화하는 것으로 이런 분위기가 조성되어야 비로소 사람들은 질책받을지도 모른다, 이런 두려움 없이 어떤 제안이나 우려를 자유롭게 제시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학습을 중시하는 문화의 토대입니다. 학습을 중시한다는 건 다시 생각할 기회를 준다라는 거고, 다시 생각한다는 건 뭐냐면 어찌 보면 자신의 생각을 얼마든지 편하게 또 얘기하고 피드백을 받고 다시 한번 또 얘기하고 또 건강한 토론이 반복되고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성과를 우선시하는 문화에서는 결과를 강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인 안정감이 쉽게 훼손될 수가 있죠. 실수했다고 실패했다는 이유로 처벌받는 사람들을 볼 때 왠지 사람들은 나도 그렇게 처벌받을까 두렵습니다. 내가 유능한 존재임을 입증하려고, 그리고 자기 경력을 보호하려고 전전긍긍하게 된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보면 좋지 않은 모습이죠. 이 심리적인 안정감의 부족은 NASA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얘기를 해요. 챌린저호 발사 얘기를 좀 해보면 누군가가 문제를 제기했는데 결국에는 상급자에게 가로막혀서 입을 다물어야 했습니다. 콜롬비아호 사고 때도 그랬다라고 해요. 관리자들은 이런 문제와 제기를 경고를 묵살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다시 생각하기에 기회를 주지 않을 뿐더러 본인들의 생각을 표현할 기회도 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성과를 중시하기 때문에 조직이 딱딱하게 굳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번에는 빌게이츠재단, 게이츠 재단이라고 그냥 표현을 하는데 이곳의 심리적인 안정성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빌게이츠 재단은 어떤 데냐면 질병 근절에서부터 교육의 질 향상 분야까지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을 채용하고 있는 이런 곳이지만 이 전문가들은 때때로 빌 게이츠가 가진 지식에 압도되곤 합니다. 왜냐하면 빌 게이츠가 너무 많이 아니까요. 그의 지식이 불가능할 정도로 폭이 넓고 깊었기 때문이에요. 빌 게이츠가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 독서를 계속적으로 해왔고 다방면의 독서를 나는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할 의향이 있고 계속적으로 할 것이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다. 이런 빌 게이츠가 만일 내가 하는 작업에서 어떤 치명적인 흠결을 찾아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 경력은 아마 그 자리에서 끝장나버리고 말까요? 빌 게이츠 재단의 지도자들이 심리적인 안정성을 구축하는 일을 도와줄 수 있겠냐고 어느 전문가에게 제안했다라고 해요. 이 직원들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빌 게이츠에게 빈틈없는 분석을 제시해야 된다는 이 압박이 있기 때문에 직원들이 위험을 무릅쓰려 하지 않고 행여나 무사안일주의에 빠지지 않을까 걱정했다라는 거죠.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저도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나온 대안이 뭐였냐면 만일 관리자가 부족했던 자기 경험을 전체 조직에 공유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살펴보기로 한 것이죠. 관리자, 그러니까 사장, CEO가 출연해가지고 자기를 신랄하게 비판하는 내용을 읽는 형식입니다. 이 영상은 어찌 보면 되게 재밌겠죠. 이 영상에서는 빌 게이츠의 아내 멀린다가 자신을 비판하는 내용을 읽고 거기에 대한 소감을 얘기하는 영상들이 올라와요. 멀린다는 스스로 난처한 상황을 자초하는 그 자리에 자기뿐만이 아니고 간부진들이 모두 참여하도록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가 제일 먼저 비판의 화살을 맞겠다라고 표현도 하죠. 그 결과 어떤 직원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 동영상에서 내가 멀린다를 볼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고 상상하지도 못했다. 가식을 완전히 던져버린 것 같다. 그녀가 영상에 나와서 내가 이런저런 회의를 많이 참석했지만 사실 그 자리에서는 내가 전혀 모르는 얘기들을 하고 있었다 라고 말하는 걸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직한 모습 때문에 충격을 받았고 또 그랬기에 진심으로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은 NASA의 성과주의, 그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고요. 빌게이츠 재단의 고민사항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여러분들과 나눠봤습니다. 오늘 얘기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안정된 사람과 심리적으로 안정되지 않은 사람, 이 사람들은 어떤 큰 차이를 보이게 되는가, 이런 부분을 얘기를 좀 하자면 심리적으로 안정된 사람은 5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수를 학습 기회로 여긴다. 두 번째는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고 실패한다. 세 번째는 회의 자리에서 속마음을 쉽게 얘기를 한다.
네 번째는 힘든 일을 공개하고 공유한다. 다섯 번째는 스스로 위험을 찾아 나선다. 자, 반대로는 심리적으로 안정되지 않은 사람의 네 가지 특징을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실수를 경력에 대한 위협으로 느낀다. 두 번째, 복지부동, 무사안일주의를 고집한다. 세 번째, 자신의 생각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는다. 네 번째, 동료와 상사를 두려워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